자, 이번에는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파트 가볍게 들어가도록 합시다. 역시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은 우리가 2차 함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냐? 그래프 개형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알았어요? 일단은 얘가 다 최고차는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고, 얘는 위로 볼록일 거고, 아래로 볼록일 거고, 이게 될 거야. 맞니? 잘 생각해봐. 그리고 우리가 이 친구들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 꼭지점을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줍니다. 완전히 바꿔주게 되면 얘는 x-2의 제곱이고요. 4를 빼니까 빼기 3이 될 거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 마이너스를 묶어준 상태에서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바꿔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이고 플러스 4 빼기 4 되면 없어지면 플러스 5가 되겠네요. 이렇게 될 거니. 자, 이 정도만 보고 일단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이 친구는 아래로 볼록인 그림이 그려질 거야. 맞죠? 아래로 볼록인. 그 여기가 뭐, 이제부터 이렇게 표시할게. 여기 드르륵 내려가지고 여기가 2가 되는 거지. 2가 되고요. 여기 뭐가 되는 거야? 이쪽 옆에가 빼기 3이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잘 봐. 이 그래프가 쭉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러면 이 친구는 최대값을 갖는 거야? 최소값을 갖는 거야? 최대값을 갖는 거야? 최소값. 그렇지. 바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되는 거야. 최소. 제 밑에 있잖아. 즉 이 빼기 3의 이 친구가 뭐냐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제일 밑에 있잖아. 최소값. 그럼 얘는 쭉 올라가니까 최대값이 있다 없다? 최대값은 없는 거야. 알겠니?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는요, 일단은 이 꼭지점에서 x가 2일 때 빼기 3이라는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컨셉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얘는요 위로 볼록이잖아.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지? 그려지고 쭉 내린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바로 이 좌표가 5가 될 건데, 바로 얘는요 제 위에 꼭대기가 존재하지. 꼭대기, 즉 x가 마이너스 2일 때 빼기 5라는, 플러스 5라는 최대값을 갖게 되는 거야. 가장 큰 값. 이 그래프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을 갖게 되는 거고, 얘는 밑으로 쭉 내려가니까 최소값을 갖고 있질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Understand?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은 최소값을 갖고, 위로 볼록이면 최대값을 갖고. 간단하죠? 어렵지 않네. 어렵지 않아? 이 친구도 이쁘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 자, 2가 있고요. 일단 결론부터 볼까? 얘는 최대를 가져, 최소를 가져? 그렇죠. 얘는 최소값을 가질 거야. 근데 최소값을 구해봐 그러면 꼭지점을 구해야 되니까 완전 제곱식꼴로 바꿔놓고 따져라 이거죠. 그리고 얘는 2가 될 거고 x-1의 제곱이야. 1, 2 빼주니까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즉 그래프를 얘는 그리나 마나 이렇게 되고 여기가 뭐가 돼? 1이 될 거고요. 이 친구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이 친구 역시 뭐다? 이런 마이너스 1이라는 x가 1일 때 마이너스 1이라는 최소값을 갖는 거야. 최소값. 학생들이 가끔 미쳐가지고요. 얘들아 최소값이 뭐야? 그러면 1이요 이지라고. 최소값이 뭐야? 마이너스요 이지라는 새끼들이 있어.
최소값, 최대값을 말하는 거는 y값을 말하는 거예요. y값. 알겠니? y값. 즉 x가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 5를 갖는 거고 x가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자, 최소값이 뭐니? 1이요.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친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알겠니? 최대 최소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완전제곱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야. 자, 오케이. 이제 밑에 있는 유제 완전제곱 바꿔가면서 최대 또는 최소값 구해주시고요. 우린 다음 용어로 갑시다.